타임랩스. 클립 만들기 and 타임랩스 만들기. 토스트캠의 클립 만들기와 타임랩스 만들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토스트캠은 클라우드에 동영상을 저장하는데 일정 기간이 지나면 과거 동영상은 지워지게 됩니다. 클립 만들기를 통해 오래된 영상의 삭제를 방지하고 특정 기간의 동영상을 영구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클립 만들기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클립 만들기 메뉴를 클릭합니다. 저장할 클립의 시작과 끝을 설정합니다. 클립의 이름을 변경하려면 새로 입력합니다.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저장합니다. Clip and 타임랩스 메뉴에 들어가면 방금 만든 클립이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타임랩스 만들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타임랩스 만들기는 클립 만들기와 방식은 같지만 영상 저장 방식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 분짜리 동영상에 대해 클립 만들기를 하면 십 분짜리 클립이 만들어집니다. 같은 동영상을 타임랩스 만들기로 하면 십 분보다 더 짧아지게 됩니다. 타임랩스는 기본적으로 삼십 배속, 육십 배속, 백이십 배속으로 동영상을 저장하고 움직임이 감지된 영역만 정상적 배속으로 저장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타임랩스 만들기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 후 저장! Clip and 타임랩스 메뉴에 방금 생성한 타임랩스 동영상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팝업 동영상 플레이.